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전국에 있는 호텔, 모텔 매매 전문 네, 국가 공인 자산관리사, 공인중개사 모텔 황제입니다. 네, 여러분, 예, 저 모텔 황제는 예, 숙박업소죠. 네, 전국에 있는 호텔이나 예, 모텔만을 전문적으로 현재 중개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검색창에, 인터넷 검색창에 모텔 황제 검색하시면은요, 네, 여러분들 모텔 황제 블로그에 예, 입장하실 수 있으시고, 예, 모텔 황제 블로그를 보시면 여러분들 네, 각종 매매 물건과 네, 그 다음에 모텔을 운영하시면서 필요하신 예, 부동산 법률 지식과 세무, 네, 그리고 현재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네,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께서 어, 모텔을 창업하기 전에 예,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과 네, 모텔 창업을 위한 절차 내지는 모텔을 창업한 후에 여러분들이 어, 어떠한 어, 유의사항을 예, 예의주시하시면서 모텔을 창업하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인지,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제가 명확하게 네, 포스팅 올려놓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꾸준히 매일 제가 포스팅을 올려놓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 함께 방문하셔서 예, 고급 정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기타 여러분들이 아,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 사항이 있으실 때에는 네, 위에 연락처 나가지 않습니까? 네, 모텔 황제 연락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모텔 황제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예, 제가 친절하게 네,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브리핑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텔 매매 물건 현황이고요. 예. 네, 매매 물건 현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예, 매매 물건은요, 예, 인천광역시에 예, 입지하고 있는 네, 모텔이고요. 어, 인천의 그 남구가 미츠홀구로 예, 이번에 이천십팔 년 예, 칠월 달인가요? 네, 칠월 일일부터 정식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예, 그래서 인천 남구, 예, 인, 인천 미츠홀구죠. 이제 예, 인천 예, 미추 홀구, 홀구에 네, 입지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네, 여러분들 해당 물건 번호는요? 물건 번호는 여러분들 예, 기억하셨다가 어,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은 메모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예, 메모하셔서 모텔 황제에게 예, 연락 주시면 제가 해당 물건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해당 물건 번호는 네, 일일오육 예, 이십 번 물건이고요. 예, 아, 해당 물건의 사용 승인일 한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사용 승인일. 사용 승인일은 예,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팔십팔 년 예, 팔월 이십구일 날, 어, 팔팔 서울올림픽이죠? 예, 그 해에 예, 사용 승인을 받으셨네요. 네, 층수는 어, 지하, 지하 일 층부터 네, 사 층, 사 층까지 형성된 모텔이고요. 예, 대지 면적, 땅의 면적이죠. 네, 해당 모텔의 네, 땅의 면적은 사백삼십육, 사백삼십육 제곱미터고요. 예, 평수는 백삼십이 평입니다. 백삼십이 평. 예, 연면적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면적은 아, 오백십육, 오백십육 제곱미터고요. 제가 평수로 환산했더니 백오십육 평입니다. 백오십육 평이고요. 매가는 <clears throat> 매, 매가, 건물주께서 원하시는 매가는 십팔억, 십팔억이시고 현재 소유자가 직영으로, 직영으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예, 최대 융자는요, 모텔을 담보로 해서 예, 받을 수 있는 최대 융자는 네, 십억이시고요. 현재, 어, 소유자가 모텔을 담보로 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있는 금액은 네, 육억입니다. 예. 그리고, 어, 직영이니까 보증금이나 월세는 당연히 없겠죠. 예, 그리고 객실수, 객실 수는 현재, 아, 열일곱 개, 열일곱 객실이고요. 어, 주차 대수는 열두 대가, 예, 가능합니다. 아, 엘리베이터 있고요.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용도 지역은 네, 일반 상업 지역이죠. 예. 일반, 네, 상업 지역에 현재, 예, 입지하고 있고요. 예, 공시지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시지가는 이천십팔 년 기준, 예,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백오십구만, 예, 이천 원 제곱미터당, 예, 이렇게 되고요. 아, 평당 제가 환산했더니, 예, 오백, 오백이십육만 이천, 이천팔백, 팔백십 원이 나왔습니다. 평당, 네, 이렇게 형성된 모텔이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모텔 황제가 <clears throat> 매매 물건에 대해서, 어, 브리핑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가장 기초적인 브리핑 내용을 가지고 <clears throat> 해당 물건의 장점과 단점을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윤곽이 좀 잡히시죠? 그렇죠? 네, 그러면, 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십시오. 해당 물건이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길래, 어, 모텔 황제가 이 물건을, 어, 브리핑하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해당 물건은, 어, 지금 장점이라고 보기에는 지금, 어, 지금 대지 면적이 백삼십이 평, 그렇죠? 예, 백삼십이 평이고, 어, 자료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가 이제 코너 자리입니다. 예, 코너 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대지가 두 필지입니다. 대지가. 대지가 두 필지로 되어 있어요. 두 필지. 예. 그래서 이제, 아, 가보시면, 네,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해당 모텔에 이제 여기 코너 자리죠? 네, 여기 이렇게 코너 자리입니다. 코너 자리에 모텔이 있고요. 이게 필지가 바로 이게 두 필지가 붙어 있습니다. 여기가 한 필지, 여기도 한 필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모텔 건물이 있습니다. 이쪽에. 네. 현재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차장을 사용하고 있죠. 예, 여기는 이제 주차장.
주차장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두 필지가 같은 이제 소유자입니다. 네, 해당 모텔은 이제 수평, 수평 증축, 수평 증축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예, 건축 설계사무소에 예, 설계 도면을 첨부해서 해당 구에 가가지고 수평으로 증축을 허가를 현재 받아 놓으셨어요. 받아 놓으셨어요. 그러면 아, 증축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 증축은 어, 두 가지 종류가 있겠죠. 네, 첫 번째는 예, 수직, 수직 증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수평, 네, 수평 증축이 있습니다. 수평 증축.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제 증축이다 하면은 이제 수평 증축을 많이 여러분들이 이제 머리에 떠올리시죠? 네, 수평 증축은 해당 모텔이 있으면 이제 위로, 위로 이렇게 건물을 이제 증축을 하는 거죠. 이제 위에 이 층이든 삼 층이든 이렇게 증축 허가가 나서 이제 추가로 이제 증축을 하는 거고요. 이제 수평 증축이다 그러면 이제 옆으로 이제 증축을 하시는 거죠. 옆으로. 그래서 이제 두 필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여기 주차장을 사용하고 있는 공간에 추가로, 추가로 이렇게 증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추가로 이쪽에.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허가가 났다는 거예요. 증축 허가가. 허가가 나서 현재 객실이, 현재 객실이, 어, 열일곱 개죠. 예, 십칠 개인데요. 이제 수평으로 증축을 허가를 받으셔가지고 이제 건축 행위를 해서 객실을 추가로, 객실을 추가로 열세 개, 도면상 열세 개가 추가로 이제 건물을 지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총 객실수가 네, 삼십 개가 이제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여기가 지금 이 인근에는 <clears throat> 모텔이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어, 모텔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어, 이 증축 행위를 통해서 객실을 삼십 개를 보유하시게 된다면 이 코너 자리, 코너 자리에 대한, 어, 입지 조건을 충분히 활용하셔서 현재 매출은요, 아, 매출을 표기를 안 했네요. 아, 죄송합니다. 현재 매출이, 어, 현재 매출이 이천만 원이고요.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예, 월 매출.
월 매출이 네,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이고요. 예, 한 칸을 제가 빼먹었네요. 최대 융자를 십억을 받으시면은요, 여러분들, 예, 팔억 자기 자본, 네, 실인수가액, 실인수가액은 네, 팔억으로 본 모텔을 예, 매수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예, 그래서 매출이 현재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데요. 네, 증축 행위를 통해서 객실을 서른 개고 리모델링을 실시하게 된다면 현재, 어, 예상, 월 예상 매출은요, 이 입지 조건과 가지고 있는 예, 시설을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보셨을 때 예상 매출은 네, 오천오백에서 예, 최대 육천오백까지, 오백만 원까지 예, 예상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해당 모텔의 주소라든지 상호는 예, 소유자의 요청에 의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고요. 모텔 황제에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임장을 가시면 해당 모텔의 리모델링 플러스 예, 증축을 실시했을 때 예상 매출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매출을 여러분들이 예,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매출을요. 네, 월 오천오백에서 육천만 원. 지금 공시지가도 여러분들 한 평당 네, 오백만 원이 넘지 않습니까? 네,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그래서 보유 가치도 있습니다. 보유 가치도. 보유 가치도 충분히 있고요. 아, 단점을 좀 말씀드리자면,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해당 모텔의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팔 년 네, 팔월 이십구일, 네, 사용 승인일이 상당히 좀 오래됐습니다. 건축이 오래됐는데 해당 모텔의 네, 일반 상업지역에 대한 장점을 살려서, 어, 향후에, 어, 본 대지에다가, 어, 신, 어, 신축을 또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현재 소유자께서, 어, 모텔을, 어, 굉장히 오래 운영을 하셨어요. 예, 연세도 많이 드시고, 아, 사장님하고 사모님께서 두 분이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아, 지금 이제, 음, 앞으로 이제 여생이, 아, 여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으셔서, 어, 물론 백 세 시대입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은퇴를 하시고, 은퇴를 하시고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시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물건이고요. 어, 매가를 조금 더, 매가를 조금 더, 예, 조정을 해서 여러분들, 예, 매가를 조금 더 조정을 해서, 아, 증축을 할 수 있는, 아, 여러분들이, 어, <clears throat> 조건이 되신다면은 해당 자리와, 네, 상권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아, 매출에 의한, 매출에 의한 소득 이득과 보유 기간 동안, 예, 매출에 대한 소득 이득과 향후에, 향후에, 예, 처분 시에 자본 이득까지도, 예, 함께 볼 수 있는, 예, 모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린 물건은요, 예, 인천, 예, 미추홀구에 입지하고 있는, 네, 코너 자리에 입지하고 있는, 예, 모텔이었고요. 여러분들 해당 물건에 대해서, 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네, 모텔 황제에게 연락 주시면, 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텔 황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